안녕하십니까. 주손교회 박종우 목사입니다. 요새도 그 전염병 문제 때문에 많은 고통을 받고 계시고 또 경제적으로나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힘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성경 말씀을 찾아볼 것은 요한복음 8장에 간음한 여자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데려와서 예수께 묻는 장면입니다. 요한복음 8장 7절에 저희가 묻기를 이 여자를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예수께 묻습니다. 고소의 조건을 찾아야죠. 예수를 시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여자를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예수가 이야기하기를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을 들어 그를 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에 죄 없는 자가 없습니다. 죄 짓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2000년 전에 등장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역시 본인들은 온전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본인들은 열심히 살아가고 죄 없이 살아가고 율법을 지킨다며 살아가고 있지만 역시 그들도 죄를 짓고 있습니다. 마음 한구석에 늘 양심에 찔리는 사건들, 양심에 찔리는 말들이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이나 집단에서는 누군가 희생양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죄를 대신 물을, 자신의 그 잘못된 행동을 누군가에게 전가시켜서 그를 징계함으로 인해서 자신이 그 죄에서 벗어나겠다, 벗어날 수 있다, 벗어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면으로 늘 희생양을 찾고 있습니다. 사회에서도 어떤 문제가 일어나면 집단적으로 한 사람을 찾아서 몰려가서 떼를 지어서 이리저리 다니며 희생양을 삼아서 혹여나 자신이 작지만 했던 일들에 비슷한 일들의 성향이나 그런 사람을 찾으면 집단적으로 린치를 가하고 있습니다. 말로 합니다. 극단적으로 몰아붙입니다. 온갖 억울하다고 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우성을 치기도 하고 못 살겠다고 이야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2000년 전에 우리보다 지금 과학 수준이나 현실 수준이 낮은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율법이 간음하지 말라고 했던 그 시대에, 물론 아직도 일부 나라에서 부족 간에, 집단 간에 그런 룰을 정해놓고 그걸 지키지 않으면 지금도 뭐 회초리로 때리거나 아니면 극단적으로 사람을 해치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는 세계적 뉴스에서 TV로 그 소식을 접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원시적이라고 그들에게 손가락질을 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그 집단은 약속을 했고 그 약속을 어긴 사람을 데려다가 이제 돌로 치려고 합니다. 그때 예수께 찾아와서 그들이 심판을 해주기를 원합니다. 어떠한 고소의 조건과 고소의 행위를 그가 이야기해 주기를 바라고, 너가 만약에 그 여자를 같이 돌을 친다면 너 역시 죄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하겠다라는 방식으로 예수를 시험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져놓고 한 여자에게 그 죄를 징계하겠다. 모든 걸 덮어씌우고 그를 돌로 치겠다. 그러니 너도 돌로 쳐라. 돌로 쳐라. 오히려 그러면 우리가 너가 인간답다고 이해를 할 수도 있다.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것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다. 믿어줄 수도 있다. 아마 그런 유혹이었을 거예요. 그 예수는 그 여자가 분명히 율법을 어긴 여자인 걸 알고 있지요. 그런데 오히려 돌로 치려는 그 율법을 징계하려는 사람들에게 죄 없는 자가 돌을 들어서 그를 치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여자를 돌로 치기 전에 너희를 먼저 돌로 쳐서 너희 스스로 그 안에 있는 거짓과 위선을 징계하는 것이 먼저다라고 예수는 말하고 있는 것일 겁니다. 죄 안 짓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늘 마음 한구석에 죄책감을 가지고 살아가죠. 그 죄책감 때문에 신앙을 믿기도 하고 신앙을 가지기도 하고 교회나 또 여러 그 종교 집단을 찾아다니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들이 내 가족에게, 나 자신에게 일어날 일들이 나의 죄 때문에 그런 것처럼 그렇게 용서를 빌고 그 용서의 해답을 찾기를 우리는 원합니다. 그것도 빠른 시간 안에 그 해답을 찾기를 원한다라는 것이 문제인 것이죠. 가족의 사업 문제 또는 가정의 아이들의 진학 문제라든지 또는 자신의 어떠한 성취 이런 것들이 속에서는 아, 내가 그 당시 죄를 져서 혹여 모르니까 신이라는 존재를 찾아서 무소불위의 신을 찾아서 그에게 빌면 그렇지 않을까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 사건의 본질은 이렇다.
이런 것입니다. 이 본질은 그 죄진 여자와 그 죄진 여자를 벌주려 하는 집단들에 대해서 모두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돌로 치려는 자들에게 너희가 저지른 그 죄를 먼저 생각해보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여자에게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가 이 복음서상에서 병자를 고쳐주거나 치료를 해준 후에 그들에게 늘 그렇습니다. 가서 너희 제사장에게 너의 지금 나은 것을 보이라. 또 어떨 때는 초기에는 아무에게도 이야기하지 말라 하셨는데 나중에는 그렇게 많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이야기는 너가 그 제사장에게 죄인이었었는데 이제 내가 예수라는 그리스도를 만나서 병고침을 받았습니다. 이제 내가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용서하신 것에 대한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저는 다른 사람이 되어서 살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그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께 집단으로 찾아와서 예수님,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랬을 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죄를 용서받았다. 이제 너희의 각 제사장에 가서 너희를 모습을, 나은 모습을 보이라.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10명이 각자 열심히 뛰어서 각자의 그 제사장에게 찾아가죠. 그런데 마지막 한 사람이 가다가 생각을 해보니까 그 우리를 고쳐주신, 나를 고쳐주신 그분에게 감사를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생각이 바뀌어서 가다 되돌아와서 예수를 다시 찾아갑니다. 그리고 예수에게 선생님 감사합니다. 그러나 제가 그 감사함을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가진 것 중에 가장 귀한 것, 이것이 있습니다. 이거라도 비록 당신에게는 못 미치고 다른 사람이 보면 우스워 보일 수도 있겠지만 제가 가진 이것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회개의 마음을 절절하게 표현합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구원을 얻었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나머지는 어디 있는 것인가 이렇게 묻습니다. 9명은 어디 있나? 그들은 각자 제사장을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내게 다시 돌아온 자는 한 사람밖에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죄는 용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죄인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용기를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되돌아온 환자 한 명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 많은 사람이 어디 갔느냐? 내가 고쳐준 사람이 어디 갔느냐? 이 여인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내가 다시는 가서 죄를 짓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우리는 어떠한 신적, 역사적 그 나타나는 행위를 통해서 기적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런 기적을 한순간 맞게 된다면 우린 우리의 모든 것이 용서됐으므로 그 기적이 일어났다. 내가 나의 죄를 용서받았으므로 이 호전된 상황이 바뀐 상황이 되었다라고 그 삶을 즐기면서만 살려고 한다라는 것이죠. 아니요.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죠. 용서받은 증거를 보여주되 너희가 용서받은 대로 용서받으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으로 살아가야 이 용서받은 상황이 지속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즉 복음을 들었으면, 복음을 듣고 회개했으면 회개한 삶을 지속적으로 믿음과 용기를 가지고 성실히 임하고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많은 신앙인들은 마치 한 번의 용서를 통해서 내 죄가 모조리 삭감되었다라고 오해를 합니다. 복음을 듣고는 그렇게 오해를 해버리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내 죄는 용서받았으니 나는 이제 깨끗한 사람이고 나는 이제 하나님에게 선택받은 자고 나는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이제 나는 마음껏 행복해도 된다라고 자신의 죄책감마저 모조리 갖다 버립니다. 죄책감은 가지고 있되 용서받은 흔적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그 죄책감을 덜어버리는 삶을 살아가 줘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왜 예수를 우리 손에 맡겨서 우리 손에 죽이게, 죽임을 당하게 그렇게 하셨을까요? 우리에게 죄책감을 마음속 깊은 곳에서 가지고 있으라는 것이죠. 죄가 스멀스멀 올라오면 그 죄책감을 가지고 그 죄를 인지하고 그 죄를 짓지 않도록 하시기 위해서 그럴 수 있다라는 것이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마 다른 방법을 통해서 예수를 죽음에 이르게 하거나 그 부활의 방식을 다르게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방법을 하시지 않았거든요. 사람의 손에 맡기고 사람의 손에 십자가에 달리고 많은 고통을 당하고 이루 말할 수 없는 모욕감을 당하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그를 부활시킴으로 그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만방에 선포한 것이죠. 왜 그런 방식을 했냐는 것이죠. 왜 그런 방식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복음이 예수를 통해서 그렇게 되었냐라는 것이죠. 요한은 1장 1절에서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합니다. 나중에 그들이 생각해 봤을 때 그것이 맞다라고 생각을 해서 복음서상에 제일 먼저 그렇게 표현을 한 것이겠죠. 맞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한 사람으로부터 이루어지기 시작을 해서 그가 그리스도임을 밝히는 그 모든 것들이 한 해에 끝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많은 시간 동안 그가 선행을 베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복음을 전파하고 그 복음으로 능력을 전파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밝혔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에게 주어진 그 아들로서 그 행동을 했기 때문에 사람들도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었음을 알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죄인을 찾으러 다닙니다. 나보다 더 악한 죄인을 찾아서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그를 징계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님은 용서하기를 바랍니다. 바울 역시 그랬어요. 바울도 많은 고민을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용서를 해야 될 것인가? 예수는 왼쪽 밤 오른쪽 밤 이야기를 하며 속옷을 달라고 하면 겉옷도 내어줘라. 너하고 먼 길을 가기를 원하면 그가 원하는 것보다 더 먼 길을 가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표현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구제의 방식을 행동하는 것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남을 용서한다는 것 어렵습니다.
예전에 제가 집에서 TV를 시청하는 중에 우연하게 그 밀양이라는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전도연 씨가 그 여주인공이었는데 그의 아들을 친 학원 강사를 이제 겨우겨우 교회에 나가서 용서의 마음이 들어서 그녀가 교도소를 찾아가서 그 사람을 용서하기 위해서 만나러 갔습니다. 그런 장면이 나오더군요. 근데 그가 교도소 안에서 예수를 믿어서 자기는 용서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전도연 씨는 뛰쳐나왔죠. 내가 용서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너는 스스로 신께 용서를 받았다고 하고 내가 용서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신이 내 대신 용서를 할 수 있느냐라고 해서 그녀가 그 유치장에서 뛰어나가는 모습이 아마도 교회에서 뛰어나가는 모습으로 그렇게 설정된 모습을 봤습니다. 작가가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충분히 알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였다고 해서 옛날에 모든 죄들이 다 지워지는 것은 아닙니다. 너의 죄를, 그 죄에 진 마음을 용서하겠다. 그러면 너는 어떻게 하겠느냐? 너는 너가 죄 지은 사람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사과하고 그들의 삶을 또 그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며 너의 죄를 속죄해라. 아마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서 용서를 받았다고 하고 자유롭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용서받았는데 사람에게 용서받기를, 아니야, 하나님께 받았는데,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용서를 받았지만 자기가 직접적으로 실수를 하거나 죄진 사람들에게 속죄하는 사람의 방식도 필수적이라는 것이죠. 그 나병 환자가 가다가 자기 용서해준, 자기를 고쳐준 그분에게 찾아가 감사합니다. 내가 가진 게 가장 소중한 게 이거밖에 없습니다. 하고 작은 것을 선물했을 때 내가 구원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은혜로 그를 고쳐주고 은혜로 죄를 깨닫게 해주는 것, 복음의 말씀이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용서받고 용서받은 것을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구원을 받는 것과 그렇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고 많은 분들이 자기 편한 방식으로 신앙을 가져다가 이야기하고 그렇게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내 방식이 아니고 하나님 방식에 우리가 맞춰줘야 된다는 것이죠. 예수의 방식에 맞춰줘야 된다는 것이죠. 내가 죄를 용서받았다 하면 그 용서받은 죄, 용서받은 그 죄값을 우리는 누군가에게, 세상 사람들에게, 본인들에게 분명히 속죄의 방식을 통해서 무언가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죄책감을 털어버릴 수 있습니다. 양심에 박힌 가시를 뽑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지 않고 형식적으로 하나님에게 용서받았다라는 것으로 모든 것이 사라지는 것은 아닐 거라는 것입니다. 잘못한 것에 대한 속죄를 해보신 분들이라면 이해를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기독교 성도 여러분, 성경을 올바로 이해하고 성경을 좀 더 깊이 있게 생각하고 사색을 통해서 또는 행동을 통해서 어떤 것이 구원에 이르는 길인지, 어떤 것이 죄의 속죄를 받는 것인지, 어떤 것이 죄에서 벗어나는 것인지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그저 그렇게 되는 것은 아니죠. 성경에도 그런 말이 있죠. 너희가 하나님께 와서 누군가의 죄를 용서하고 싶다면, 누군가의 기도를 하고 싶다면 그와 화해하고 내게 먼저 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맞습니다. 하나님께 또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는 많은 기도를 합니다. 세상에 대한 원망을 또 사람에 대한 원망에 대해서 기도를 합니다. 만약에 생각해 보십시오. A와 B라는 교인이 각자 교회에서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갑자기 싸움이 났어요. 자, 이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A라는 사람이 기도하기를 하나님 저 B를 어떻게 좀 해주세요. 제가 못 살겠어요. 저 사람 때문에. 자, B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는 죄가 없어요. 저 A라는 사람이 아주 저를 못 살게 굴어서 죽겠습니다. 저 A를 어떻게 해주세요. 자, A와 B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셨습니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스스로 자신을 돌아보게 만드시겠죠. 그리고 자신의 잘못을 깨닫게 해서 서로 화해를 시키시겠죠. 아마도 하나님의 방식은 그럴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또는 기독교 안에 하나님의 복음을 누리며 살고 계시는 여러분, 예수가 분명히 요한복음 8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 없는 자가 돌을 들어 그녀를 쳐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자 서기관들도 돌아섰고 그 위에 돌을 들어서 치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돌을 슬그머니 놓고 다 사라져 버렸습니다. 죄 없는 자 한마디에 그들은 죄가 있었기 때문에, 죄를 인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죄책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돌아섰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돌아선 명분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죄 없는 자, 그들이 보기에 예수 그리스도는 죄가 없다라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뒤를 캐도 아무리 모습을 봐도 그는 죄가 없었어요. 죄 없는 자가 눈을 시퍼렇게 뜨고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일갈을 하는 것이죠. 죄 없는 자 있으면 돌을 들어 치라고 이야기합니다. 전부가 가슴에 상처를 받고 죄책감이 불러일으켜지며 그들은 사건을 저지르지 않고 돌아갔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당사자는 그 죄 없는 자 예수 그리스도에게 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그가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고 이야기하며 돌려보냅니다. 이것이 예수의 방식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의 방식을 쫓아서 올바른 죄에 대한 인식과 용서에 대한 방식과 그 용서를 어떻게 얻어나가는 것인지, 구원의 길을 어떻게 쫓아가는 것인지 믿음과 성실함을 가지고 살아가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저 교회만 나온다고, 그저 하나님 이름만, 예수 그리스도 이름만 부른다고 해서 우리가 속죄되거나 구원을 받지는 못합니다. 우리가 분명한 행동을 해야 될 때인 것입니다. 거룩하고 대단한 것을 행동하는 것이 아니죠. 바로 옆에 있는 사람에게 손을 내밀을 때가 된다라는 것이죠. 바로 지금이라는 것입니다. 내 죄를, 죄 진 것의 속죄의 값을 멀리 있는 사람, 그들에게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 나의 죄값을 치러주는 것이죠. 그걸 은혜롭게 받아들이는 것이죠. 그걸 은혜롭게 긍휼하게 그들에게 베풀며 내 긍휼을 그들에게 표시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방식이고 교회가 존재하는 방식이고 교회에서 얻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의 생활인 것입니다. 바로 기도의 생활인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런 놀라운 은혜의 성도분들이 되시기를 진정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